방탄복을 제외한 모든 걸 작살낼 수 있어.
인정.
저 spawn했음?
센슈? 센슈?
저분 뭐 오신 것 같은데 누구?
아, 아닙니다.
어님 저 보이시죠?
예. 센슈가 어디 갔지?
저분 아직 spawn 안 했어요.
로딩 중.
아,
어 유다희 어 어 유다희. 음.
이거 너임?
어?
네, 이거 전데?
몰라, 잠깐만. 해놨어.
저희 spawn 됐습니다.
사실?
오케이. 따라와요.
어.
Follow me.
야, 후레쉬 달고 올걸.
괜찮아.
근데 어차피 살짝 보여.
후레쉬 키면 아군한테, 적군한테 발각돼.
이 정도면.
저 같은 경우엔 님들한테 내 위치 표시하려고 어쩔 수 없이 단 거고. 주위에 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대, 조심. 이 믹서기로 갈아버릴 테다. 접근 중.
Scav house.
Scav house.
만약 뭐 뒤에 적 보이면 그냥 바로 쏠게요.
또 준비 중.
바로 선조치 후보고 한다.
Inside clear. 저 그쪽 저쪽에 온다. 걸어온다.
확인, 확인. 발견. 다이.
플레이어 아님?
모르겠어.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뛰어던데?
접근해 보겠습니다. 님들 여기서 대기. 주위에 숨어 있어.
예, 여기 scav house 안에서 대기.
안에 있으면 님, 님들이 위험한데.
아, 그래요?
예.
밖에 붙어있을게요.
조끼 필요한 사람.
좀 필요 없어.
전 scav base
Scav 조끼. 이 새끼 산탄총, 펌, 그 볼트 액션탄.
있어요.
고렉산 하나.
제가 먹을게요.
제가 챙겨, 일단 챙겨갈게요.
응, 가, 가, 가서 챙겨와.
탄약이랑. 제가 그쪽을 챙겨갈게요.
아,
그냥. 먹을 거 냠냠. 주의 조심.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나 있는 대로. 나 보임?
내가 먼저 뛸게. 뛰어가고 있어.
저도 갈게요.
저기 별 붙을게. 저 나 장전해야.
어떻게 넘어가?
그 점프해. 그, 달려가면서.
그래.
어.
진짜.
어디 계시지? 안 보이네, 갑자기.
저 바위 뒤쪽에. 불 켤게 잠깐.
오케이, 저희 바위 왔어요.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뒤쪽 뒤쪽. 엠사 준비 오케이. 잠시만, 여기서 일단 잠시 재정비를 풀숲에 숨어서.
Scav 왜 한 마리만 있지? 보통 저기서 존나 많이 오는데. 물론 한 마리인 게 더 좋긴 하지만.
잠깐만요. 저 소리 안 나게 재장전 좀 할게요.
응.
네.
저건 어디 계시지? 나 안 보이는데?
나 지금 나무 안에 숨어있어. 나무 사이.
어.
지금 산탄총 필요한 사람. 아까 전에 bolt action 산탄총. 여기 나 보여?
네.
어.
어딨어 어딨어 다들.
보임, 보임.
돌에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따라가고 있어.
님, 님이죠 님이죠. 누가 산탄총 필요하지?
네, 저예요. 저,
전, 딱히 필요 없.
누가 이 님이죠. 님이 산탄총 필요하죠. 오케이. 여기 산탄총, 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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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창 네 개예요.
주면은 감사.
돌펴드림. 보이죠 탄창.
네, 먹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오른쪽 clear. I think.
이게 두 발짜리, 두 발짜리인가요?
어, 뭐야, 어디 가셨지?
따라 따라 따라. 오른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여기.
하고 있어.
불 많이 킬수록 위험한데. 없다. 저 안에 들어갔다 올 테니까 주위에 숨어 있어요.
네.
햄버거 하나. 안에 소음기 하나. 소음기 쓰고 싶은 사람.
저요.
일단 앞에 소염기 빼고 있어요.
네.
소음기를 쓰기 위해 소염기를 빼고 계세요. <laughs>
Muzzle 아무것도 안 달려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있음? 그치.
저 님 뒤, 오른쪽 뒤.
어, 한 명 튀져간 것 같은데, 그쪽?
네?
뭐야, 뭐야. 산탄총, 산탄총 들고 가는 거 누구예요?
네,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 아니, 나 아니.
쏠게요.
네?
쏠게. 지금 가고 있는 거 누구야?
저기 적. 쏴, 쏴.
오케이, 오케이. 다운, 다운.
아니야, 아직 누웠을 거야, 누웠을 거야. 저 오른쪽으로 돌게요. 님 왼쪽에서 엄호해줘요.
네.
어, scav 왼쪽에 scav 소리, 뒤에.
다운, 다운, 다운.
님들 뒤로 해.
다운, 다운. 얘도 펌프 상태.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컨테이너 쪽에서 scav 소리 들렸어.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이야.
님 새끼 탄약 필요하면 챙겨요.
네네.
일단 reloading. 좀 숨을게. 또 숨게.
님, 소음기 줄게요.
네.
여기, 저기, 소음기 하나 뿌렸어요? 보이시죠?
확인, 봤어요.
오케이.
먹었어요.
그거, 아, 그 소음기 못 끼는구나. 다른 소음, 다른 총에 끼야 돼요. 에이케이 에스 칠사육 나오면 얻어야 돼.
아,
일단 컨테이너에 넣어놔요. 저 탄약 하나만 챙길게요, 일단. 오케이, 갑시다. 저쪽으로. 그,
민머리가 큰 가스통이지.
어.
저 모자 쓰고 있어요.
저도 모자 먹었어요.
오케이.
아니, 모, 똑같은 모자 쓴 애가 달려가길래.
오, 앞에 막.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총 맞은 사람.
저요.
있어요?
복부 맞음.
리, reloading, 리, 아, 그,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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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힐 했음, 힐.
오케이, 오케이. 나 탄약 장전.
저 타자, 저 님 장전하고 할게요.
저 풀피.
장전했어요?
네.
예, 제가 장전.
장전 끝. 어, 이 새끼 스크스 한 자루. 안경 가지고 있고 스크스 한 자루 있는데 누구 스크스 쓸 사람.
저요.
그럼 이 새끼 조끼 그대로 가져가요? 저, 님 조끼 그냥 scav 조끼죠?
어디 계세요?
여기.
네. 아.
여기, 여기. 챙겨. 저, 저 가서 탄약 좀 챙길게요. 저 안쪽에 들어가서.
네.
혹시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탄약. 저 지금 박스 뒤지고 있어요. 어머 해줘요? 아, 여기 탄약 없었구나.
나 비닐 쓰고 있다. 마스크랑.
확인. 봤어.
나 장전 좀 할게.
저 지금 끝났어요? 저 파밍 끝났어요.
예. 저희가 아까 그 두 번째 잡은 쪽 거기 있어요.
아, 저희 지금 제 라이트백 이쪽이요. 보이세요?
아, 좀, 아, 보여요, 보여요. 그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이쪽으로 와요. 주위에 에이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저 주위에 에이아이 시체 있는 데 있는데 그쪽 가서 시체 확인 한번 있을게요. 그 고정 시체. 주위에 조심해요. 풀소리 들리면 바로 가라고.
어디 계시지 다들? 나 Escape 있지.
저 지금 시체 쪽에 있어요.
아. 응, 찾았어.
시, 담배 하나. 오케이, 갑시다. 여기서 싱글 해놨네. 오케이. 역시 마카로프 탄약 중에서 제일 센 거 하니까 방탄복 안 입고 있으니까 한 방이구만. 역시 깜짝이야. 우리 약실 땡겨졌어.
아, 장전, 장전.
감사하긴 감사.
<laughs>
갑자기 옆에서 찰칵하면서 총장전하는 소리 들리면 얼마나 놀랄지 알아요?
깜짝이야.
죄송, 죄송.
나야 뭐 보고 있어서 놀라진 않아.
소리 집중하면서 걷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짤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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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죄송.
풀소리 한번 냈어요.
왼쪽에 없었는 것 같아요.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조심해요. 일단 저 마법진 쪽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
마법진 여기.
주변 정찰하고 있을게.
어, 권총? 개꿀?
그 콤프로스트예요, 그거?
네, 콤, 콤프레스인데 먹을 사람 먹어요.
<laughs> 거기서.
네? 아, 저 먹어도 돼요?
콤프로, 네,
오케이. 저 이거 먹고 글록 한 자루 줬어요.
와, 글록이요? 음,
네. 신제품, 새 제품,
글록 부럽다.
삐까번쩍한 거. 따라오고 계시죠, 다들?
네, 따라가고 있어요. 현지 뒤에 있어?
음, 보고 있어.
네.
저 먼저 저쪽으로 뛰어서 접근할게요. 어머해줘요.
네.
확인. 그 다음에 카스텀 뛰어.
뛸게.
오케이, 뛰어. 저 밖에 있는 거 드실 테니까 님 안에 있는 거 드셔요.
뛸게요.
뒤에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뛰어가.
어? 스카. 님 여기 먼지 덮개 있는데 필요하세요?
어, 뭐야, 그, 칠십사 엔이요?
네.
아, 필요하긴 한데. 어, 케빈님만 뒤지고.
일단 그러면 제가 챙겨 놓을게요. 나중에 던져드릴게요, 그러면. 까릿?
네.
오케이.
케빈님만. 이렇게.
나, 어, 여기 차 있는데 그, 그 뭐라 해야 돼?
차 뒤에 저 있, 네, 네.
차 트렁크 안에 에이아이 투랑 painkiller 남아요.
아, 그거 있다고요?
네, 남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다 뒤졌음. 별거 없음. 테이프 이런 거 없어. 어, 에이아이.
어디?
어, 내가 남는 거래.
소리 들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방향?
모르겠어. 저 안에서 들었는데? 컨테이너 안에서. 멀리서 어디서 들은 것 같아.
컨테이너 바깥쪽 조심해, 왼쪽. 내가 돌게.
제가 오른쪽 보고 있을게요.
네. 제가 일부러 먹어볼게요, 라이트 켜서. 혹시 보이면 말해요, 라이트 쪽에서.
네.
없는 것 같은데?
어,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그, 우리 아까 그 scav 하, 아, 그, 어디야, 뭐라, 그래, 그 컨테이너 있을 때는 숲 안쪽에. 거기서 살짝 불빛 보였어요.
이쪽으로 이동할까요? 아니면은 포기?
아니, 아닌가? 보였던 것 같은데?
어떤 길이라는 거죠?
Scav 있던 데는 저쪽인데? 일단 남아 합시다. 나 지금 야간 투시경, 야간 조준경 하고 사 배율. <laughs>
어, 부럽다.
근데 달 수 있는 총이 없어. 따라오고 계시죠, 다들?
네.
응.
Good, good. 아, 존나 얇은 거라도 방탄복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산탄총 맞고 안 죽게. 아니, 먼지 커버, 먼지 커버.
하루뱅크 막.
먼지 덮개. 여기 하나 뿌렸어요? 보이시죠?
아, 스페이스 C바. 잠깐만요.
일단 보이니까 끌게요. Painkiller 필요하신 분.
저요.
어, painkiller 일단 님 여기, 예, 님이시죠?
네.
여기 풀 있는데 뿌릴게요, 여기. 오케이, painkiller. 여기.
확인. 저 이거 탄창 하나 버릴게요. 샷건 탄창.
탄창? 아, 네네, 버려요. 님, 그렇게 굳이 탄창 많이 들고 다닐 필요 없어요. 탄약 빼서 탄약은 따로 넣고 다니고 탄창은 한 두세 개만 들고 다니면 돼요. 끼고 있는 거 포함해서. 연사력 빠른 총이거나 장탄수 작은 총일수록 그런 게 좀 심하긴 한데. 따라와, 일단. 다들 따라오고 계시죠?
예.
아, 저 잠깐만 놓쳤어요. 아까 탄창 빼느라. 확인, 확인 봤어요.
깜빡깜빡. 오케이, 따라와. 님 따라와. 그냥 와, 그냥 와. 님 잃어버렸으면 같이 가지 마요. 찾으러 가면 잃어버려.
어,
흩어지면 안 돼.
아이고, 센슈 바로 쳤네.
흩어지지 않게 좀 떨어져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어, 플레이어, 그러니까 잃어버릴까 봐 아군들 일부러 후레쉬 달고 오는 거잖아. 이렇게 제가 배려심이 쩝니다. <laughs> 아, 자, 자, 자빵 너무 오셨다. <laughs>
아, 나도 한 자폭해보. <laughs>
나중에 솔퍼라면 팀원 그딴 거 없이 다 죽이면 되니까.
그렇긴 함.
아하.
나 여기 캠핑장 한번 뒤져볼게. 어, 여기 에이아이 투 하나.
어, 저기 불빛 보인다.
어디?
제가 보는 방향이에요.
에이아이 투 있는데 필요한 사람.
님, 제가 보는 방향 불빛. 지금 계속 켜져 있네.
그쪽은 그 불빛이 고정 불빛. 움직여요, 불빛이?
아, 네.
하루 안 맞았. 네.
고정 불빛이네요.
오, 마시, 마실 거 필요한 사람. 지금 자기 마, 수분 확인해요.
저 육십이요.
저 육십이요.
<laughs> 똑같아.
여기 한 명 와서 마셔요. 일단 한 명.
아, 안 보임.
가방에 있어, 가방에.
어디 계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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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여기 가방.
어허.
가방 여는 소리까지 다 들리네.
옆에서 아군이 가방 열고 뒤적뒤적거리고 있으면 그 뒤적뒤적 소리까지 다 들리.
어, 불빛 꺼졌어요.
괜찮아요. 각도가 안 돼서 보이는 거야.
풀,
안 보이는 거야. 갑시다. 따라.
어, 정상에 보이다가 꺼진 것 같아요.
님, 물 마셨죠? 님, 그 마시는 거 그냥 마시는 거 눌려놓고 꺼도 돼요.
네, 그렇게 했어요.
계속 보고 있을 필요 없어요. 가끔씩 그런 분들이 계시길래.
네네. 아니, 저 알로니아라고 그 초콜릿밥 먹고 있어가지고.
아, 에이아이투 필요하신 분.
저 하나 갖고 있어요. 카도 갖고 있고.
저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아, 일단 탄약 좀 빼고, painkiller 빼고.
여기 왼쪽 루팅 할까요? 공장 같은 거?
필요하시면 루팅하세요.
아, 저기 금고가 있긴 한데 위험해서.
아, 그냥 갑시다. 그냥 갑시다. 위험하. 저기는 위험해. 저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말인지 몰랐네. 저 저쪽으로 접근할게요. 아까 전에 그 건물 들어간데.
네, 네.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근데 진짜 깜깜하다. 여기 풀숲 안 숨어 있을게요.
숨어 있어야 돼요. 혹시라도 야간 투시경 입고 돌아다니는 애 있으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만에 하나를 설계해야죠. 큰 그림 그려야죠. 큰 그림. <laughs> 물론 실패하면 후유증이 너무 큽니다. <laughs> 존나 짱 큰 드릴이네.
그거, 이 곱하기 이 아니?
맞아. 이 곱하기. 왕 램프다. 나 이제 인벤토리 한 칸 남음. 인벤토리 꽉 찼다.
저는 백팩이 없어가지고.
여기 안에 마실 거 있는데 아까 전에 안 마신 사람.
저요.
잠시만, 일단 저 여기 마저 뒤져보고. 냉장고 위에 있음.
오케이.
일단 저 마저 뒤지고.
건물 안에 있는 거죠?
네, 건물 안 바로 왼쪽 위에 보시면 있어요. 일단 들어오셔서 챙겨요.
알로. 네, 먹었, 먹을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어, 다 쳤네요.
오케이, 갑시다. 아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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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 인벤토리 한 칸 있어요, 공간.
네.
저요?
이거 일단 하나 챙겨요. 이거.
저 밖에 있어요. 바로.
네, 저 따라와요.
먹었어.
따라와. 또 보이시죠? 깜빡깜빡.
네.
깜빡깜빡 보이시죠?
네.
따라와요. 님, 님이 길 안 잃어버리고 데리고 올 수 있는 거, 아, 저한테 데리고 올 수 있는 거 아니면은 흩어지면 안 돼요. 그냥 제 쪽으로 뛰어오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서로 신호를 줄 때 안 흩어지니까. 둘이 흩어져 버리면 전 님한테도 신호 줘야 되고 저분한테도 신호 줘야 되고 그래서 주위에 발소리 조심해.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후레쉬 조심하고 혹시 있으면. 비소리 때문에 좀 적으니까 이동할게요, 빠르게.
음.
잠깐만요, 저 바탕화면 튕겨 됐어요.
튕겼다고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보여요, 보여요. 보여, 보여, 보여. 안 와도.
자기 좌우 잘 살펴. 어디서 어떻게 총알이 나올지 몰라요. 지금 시야 완전 개판이라서 저희. 저 뒤에 따라오고 계세요?
네.
네.
오케이. 자기 총 맞겠다 싶으면 응사하지 말고 그냥 도망쳐버려요, 바로. 지금 한 두세 대만 맞아도 바로 죽어버리거든. 한두 대만 맞아도 바로 죽어버리거든. 방탄복이 없다 보니. 이 게임 조준경마다 영 점 잡아놓은 게 달라갖고 영 점 조절 안 되는 조준경 많거든요.
영 점도 조절해야 돼요?
네. 조준경 중에 영 점 조절 안 되는 조준경 좀 있어요.
와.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나 어그로 끌어볼게요. 저랑 살짝 떨어져서 가고 계시죠?
네.
네.
뒤에 두 분 보이시네. 한 분, 두 분. 오케이. 따라와. 뛸게요. 무기고 쪽으로.
아, 아까 봤던 그 불빛이 저거네.
네. 여기 무기고 있는 거 찾아봐야지. 뒤적뒤적. 어, 여기 개머리판이랑 핸드가드 있는데 필요하신 분 챙겨요.
뭐 있어요?
네. 에이케이의 목기죠, 그거.
에이케이 맞아요. 에이케이 거예요, 둘 다.
한번 지어볼게요.
네.
와, 탄창 하나밖에 없다. 필요 없다.
밴디지랑 안 깨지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탈출하면 돼요. 탈출하실 분.
탈출하면 돼요, 여기 안에.
여기 탈출, 탈출. 여기 붙어서 탈출해요, 빨리. 넘어갈게요, 제가.
뭐 딱 챙긴 것도 없어가지고.
몰라.
좋은 게 잘 안 뜨네. 음.
그냥 백팩 그 작은 거라도 사와야겠네.
안 팔아요. <laughs> 레그맨이 파는 건 좀 효율이 떨어져서.
아, 그거라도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